손, 손가락 비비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더워진 기운을 얼굴에 대십시오. 그리고서 안쪽에서 바깥쪽을 향해서 문지릅니다. 이 동작을 열두 번 하시고 다시 계속해서 반대로 안에서 바깥쪽에서 안쪽을 향해서 문지르기를 열두 번을 하십시오. 이것은 얼굴 피부 미용에 좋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머리 빗기 스물네 번입니다. 손가락을 빗삼아서 뒤쪽으로 향해서 빗어나갑니다. 스물네 번. 계속해서 귓바퀴 문지르기 시계 방향으로 열두 번, 반대 방향으로 열두 번을 문지릅니다. 그 다음에 귀 바퀴를 잡아다니기, 이건 여섯 번 정도 합니다. 그 다음에 명청구. 명청구 할 때 주의할 점은 세 단계로 나눠집니다. 먼저 이 부위를 치고 그 다음에 손바닥 가운데 부위는 두 번째로 귀 구멍을 치게 되고, 그 다음에 검지 손가락으로 가운데 손가락을 누른 다음에 손의 부분을 치게 됩니다. 이 동작이 동시에 이루어지면 이런 동작이 됩니다. 이때 양쪽 팔은 겨드랑이 사이를 띄워야 됩니다. 그래서 어깨 운동까지 동시에 됩니다. 스물네 번. 그 다음에 가운데 손가락으로 귀 구멍을 막고 나갔다 떼기를 세 번. 그 다음에 엄지 손가락과 검지 손가락 사이 이 부분을 이용해서 코 밑 윗입술 이 부분과 아래 이 부분을 교차로 열두 번을 문지릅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손을, 왼손을 위로 오른손을 아래로 해서 열두 번. 그 다음에 태양혈 문지르기. 이때 엄지손가락은 턱 부위에 두시고 볼 뼈 있는 부분에 두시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태양혈을 중심으로 해서 시계 방향으로 열두 번을, 이때 횟수가 늘어날수록 면적이 넓어집니다. 그 다음에 열두 번 다음에 반대로 넓은 면적에서부터 좁아지기를 열두 번 합니다. 그 다음에 손가락 넷을 이곳에 밀착시킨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눈 주위를 문지릅니다. 그 다음에 코 양측 문지르기. 이마에서부터 시작해서 문질러 내려서 코를 막았다가 틉니다. 스물네 번. 이렇게 해서 마사지가 끝나고 계속해서 오른발을 왼쪽과 나란히 한 다음에 몸을 오른쪽으로 쓸면서 오른손은 명문에 아래 두고 왼쪽으로 허리를 구부려서 오른손은 앞쪽을 따라서 갑니다. 이때 시선은 왼손을 봅니다. 다시 오른손을 내리면서 왼손은 오른쪽 앞을 따라서 갑니다. 서서히 상체를 이렇게 세우신 다음에 왼 다리를 왼쪽으로 한 걸음 듭니다. 중심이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서 왼손은 올라가고 오른손은 뒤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중심이 가운데로 듭니다. 이 상태에서 왼손을 다시 쓸어 내립니다. 다시 앞으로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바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방향이 바꿔집니다. 왼 다리가 오른쪽으로, 오른발, 그 다음에 손 모양을 잘 봐야 됩니다. 손 모양은 이런 모양입니다. 가슴 앞을 나란히 이 상태로 스물네 번을 상하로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양손을 배꼽 양옆에 두신 다음에 다시 왼다리를 뒤로 차고 오른손을 안을 찌르고 그 다음에 오른발 양손을 양옆으로 펴니다. 그 다음에 왼발, 왼발을 많이 돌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 이때 발등이 땅에 닿아야 됩니다. 오른발 발등이 땅에 닿고 양손은 왼발 복숭피, 복숭아뼈 옆에 둡니다. 그 다음에 손 모양을 반대로 이렇게 두신 다음에 오른발을 뒤로 찹니다. 동시에 양손도 뿔을 찌르듯이 오른발을 놓고 왼발을 발 뒤꿈치를 중심으로 해서 돌아옵니다. 다시 계속해서 오른발이 돕니다. 다시 왼발, 발등을 땅에 댑니다. 이때 왼손은 오른발 발 무릎 위에 두시고 오른손은 이마 위에. 계속해서 왼발을 한 걸음 앞으로 땅에서 내딛고 왼손은 앞으로, 새가 물 위를 나르듯이, 물을 치고 나르듯이 오른손이 올라왔다가 다시 쓸어내립니다. 오른손을 끄집어 와서 배 부위에 왔을 때 왼발을 오른쪽으로 틀면서 손바닥을 폈다 주먹을 쥐면서 시선은 왼쪽 발 뒤꿈치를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오른발을 왼쪽으로 틀면서 손을 폈다가 다시 주먹을 쥐면서 왼발이 이때 많이 돌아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 발 다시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옵니다. 자, 자세는 이렇게 됩니다. 이 자세에서 오른발을 들었다가 뒤로 빼면서 왼발을 다시 오른쪽으로, 다시 오른발 이동하고 중심이 오른발에 두고 이때 시선은 오른팔 곡지혈을 보게 됩니다. 스물네 번을 상하로 움직입니다. 계속해서 팔 모양을 바꿉니다. 다리도 왼발을 들었다가 뒤로 뺍니다. 허리를 구부려서 오른발, 왼발, 허리를 더 틀은 다음에 이번에는 시선은 왼팔의 곡지혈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스물네 번을 상하로 움직입니다. 계속해서 손 모양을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돕니다. 서서히 꼬리뼈부터 구부러지기 시작하여 손이 땅에 올 무렵쯤 되면은 다시 주먹을 쥐고 서서히 상체를 이렇게 세웁니다. 이때부터는 왼쪽 다리를 오른쪽으로 틀면서 양팔은 양쪽으로 벌리면서 다시 내려앉습니다. 이때 왼쪽 무릎은 오른쪽 가랭이 사이로 들어가 있습니다. 왼발을 한 발, 발을 차고 놓으십시오. 중심이 뒤쪽에 있다가 앞으로 이동이 됩니다. 그러면서 오른팔을 뻗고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 해서 손가락은 구부러졌고 이렇게 내려오면서 뒤쪽으로 향해서 뿌리십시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앞으로 향해서 양손이 양쪽 옆으로 양손을 중심이 뒤에서 앞으로 다시 한번 이 동작은 세 번이나 다섯 번이나 일곱 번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양팔을 위로 그대로 올립니다. 위에 와서는 손 모양이 바뀝니다. 중심이 뒤쪽 다리로 가게 됩니다. 허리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트십시오. 더 이상 허리가 돌아가지 않을 때는 다시 풀어주십시오. 이때 왼손은 여기에 두고 오른손은 중심이 왼쪽으로 이동됨에 따라서 앞을 향해서 손바닥끼리, 양손 손바닥끼리 마주대고 그 다음에 중심을 오른쪽으로 이동해요. 다시 아래로 내려갑니다. 중심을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계속해서 허리가 돌아서 가슴이 왼쪽 뒤쪽 상방을 쳐다봅니다. 다시 허리를 풀어서 이 상태에서 중심이 오른쪽으로 이동해요. 다시 아래로 내려갑니다. 다시 중심이 왼쪽으로 갑니다. 위로, 이때 손바닥은 아래로 향해서 다시 손바닥을 뒤집어서 손 모양은 이런 모양이 돼야 됩니다. 자, 왼쪽 다리를 먼저 움직이시고 오른쪽으로 계속해서 오른 다리 상체를 일으켜 세우십시오. 다시 그대로 쓸어 내립니다. 이때 중심이 왼쪽 다리에 있습니다. 오른발을 닫고 왼발을 나란히, 그 다음에 꼬리뼈부터 서서히 일어납니다. 양손이 가슴 부위에 왔을 때 다시 내립니다. 하나, 새끼손가락, 무명지, 중지, 검지 원을 그리면서 돌리기를 세 번 하십시오. 둘, 다시 검지, 중지, 무명지, 새끼손가락, 셋.
자, 이때 가슴을 펴시고 손 모양을 마음껏 트십시오. 그리고 순간적으로 놓으십시오. 힘을 빼십시오. 여기까지 해서 본 동작이 끝났습니다. 이제는 마무리 동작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마무리 동작에서 첫 번째, 고개는 왼쪽으로 돌아가면서 혀 모양은 반대로 돌아갑니다. 이때 여성들은 고개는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혀는 반대로 돌아가고 시선은 오른쪽으로 따라서 돌아갑니다. 남자들은 왼쪽으로부터 시작하고 여자들은 오른쪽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반대로. 자, 계속해서 이빨을 윗니와 아랫니를 맞대기 서른여섯 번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동작은 이 동작을 할 때 혀는 오른쪽 볼, 볼 쪽으로 갖다 놓고 시선은 오른발 발 뒤꿈치를 봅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이깨는 혀가 왼쪽 볼에 있고 시선은 왼발 발 뒤꿈치를 봅니다. 이때 손 모양은 오목하게 해서 단전 양 옆을 치게 됩니다. 이걸 스물네 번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선호가 여우가 달 보고 절하는 동작입니다. 먼저 어깨를 축져 올린 다음에 혓바닥을 소가 풀 뜯어 먹듯이 서서히 내려앉으면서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일어나면서 입을 벌립니다. 숨을 삼키시고 양팔을 겨드랑이 뒤로 뿌리십시오. 이 동작을 세 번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회음에서 동맥으로 기를 소통시키는 작업입니다. 입을 벌린 상태에서 숨을 삼키시고 서서히 숨이 단전으로 내려가는 것을 느끼십시오. 그리고 나서 뒤로 양손을 뿌리십시오. 여기까지 해서 팔십 가지 동작이 다 끝난 셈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미타불.